도넛 사용 설명서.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.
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, 도넛 사용 설명서 여덟 번째 책 이야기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홍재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문학서점 고요서사 운영자 차경희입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도넛 사용 설명서에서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사노 요코와 최정호라는 작가가 함께 쓴 서간집이고요. 친애하는 미스터 최라는 제목입니다. 이번 책은 제가 고르는 순서라서 골라봤는데요. 재목님 어떻게 읽으셨나요?
일단 처음에 경희 씨가 읽기 힘들다고 앞부분이 말씀하셔가지고, 네.
네. 네, 약간 놀랄 수도 있다고. <laughs>
그래서 조금 약간 지레 겁을 먹고 좀 시작을 했는데, 전 되게 굉장히 재밌게 읽은 것 같아요.
네.
거의 끝까지 집중해서 읽은 것 같고, 좀 뭐랄까, 약간 좀 몰래 엿보는 기분이 들어가지고, 네.
네. 네.
요즘에 안 그래도 좀 밖에도 못 나가고 사람들 못 만나고 하는 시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.
네. 네. 아, 다행이네요. 이게 서간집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말 그대로 사노요코라는 일본의 여성 작가와 최정호라는 한국의 남성 학자라고 해야 되나?
네.
학자가 인문학자 철학 전공이니까 이제 독일에서 만나서 교유를 하게 되면서 그 사노요코가 남편이었던 사람이 사노요코가 굉장히 좀 뭔가 답답해하고 이러니까 유럽 여행을 다녀오라고 해서 보냈던 그 베를린에서 이제 최정호라는 한국인 청년을 만나면서, 청년이라고 하기엔 나이가 좀 많을 때긴 하지만 어쨌든 만나면서 친구가 되고, 그 후에 이제 죽기 전까지, 사노요코가 죽기 전까지 몇십 년 동안 주고받은 굉장히 사적인 편지들이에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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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많이들 아시겠지만 사노요코라는 작가의 책은 그림책과 에세이가 국내에 되게 많이 번역이 됐거든요. 한 3년 전후부터 에세이스트로 좀 이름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되게 온갖 책들이 한꺼번에 좀 몰려 나온 시기가 있어요.
음. 맞아요. 네.
이 책 같은 경우에는 그 후반 무렵에, 그러니까 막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그 흐름이 이어지던 조금 후반에 남해의 봄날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왔는데요.
음,
사실 저는 사노 요코 씨 먼저 출간된 에세이 몇 권은 되게 재밌게 읽었었어요.
음,
되게 솔직하기도 하고 문체도 독특하고 매력적인 작가로 기억은 하고 있었는데 이 남해의 봄날에서 나온 오늘 소개해드리는 친애하는 미스터 최 같은 경우에는 제목이 너무 옛날 <laughs> 느낌이잖아요.
음. 아, 그래요?
저는 너무 촌스럽다고 생각을 했어요. 다른 친애하는이 그런 게 아니라 미스터 최라는 호칭을 요즘 안 쓰잖아요.
음,
아, 뭔가 좀 이상한데 게다가 웬 최정호? 나는 잘 모르는 작가인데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좀 읽기를 미루고 있다가 한 작년일 거예요.
<laughs>
다른 서점에 방문을 했다가 거기 운영하는 분이 추천을 해주셨어요.
음,
근데 사실 그분의 추천이 아니면은 제가 읽어보진 않았을 것 같아요. 딱 제목 때문이기도 하고 서간문이라고 하니까 더더욱 좀 왜 이 개인적인 주고받음이 둘의 관계에 대해 내가 잘 모르면 몰입이 잘 안 될 때가 있고 약간 소외당하는 느낌도 들긴 들더라고요.
제목 때문에요. 음, 음,
근데 이거를 한 달 전쯤에 전주에 여행 갈 일이 있었는데, 여행은 아니고 그냥 친구를 보러 갈 일이 있었는데 가벼운 책을 찾다가 사놓은 것들 중에 이게 있길래 그래 좀 여행지에선 다른 느낌으로 읽힐 수도 있겠다 해서 읽기 시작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사고도 한 꽤 몇 달 있다가 읽었는데 근데 가서 읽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음,
초반에 좀 웃기다 하고 넘어갔는데 어느 순간 아, 역시 사노 요코 너무 좋고 게다가 에세이 작가로 이제 글을 발표하기 전에 완전 젊었던 시절, 그러니까 작가로 활동하기 전에 글들이라 뭔가 더 날것의 느낌이 있더라고요.
음, 음, 네,
그래서 너무 좋았고 읽다가 보니까 이 최정호라는 이제 철학 교수가 전주 출신이더라고요.
네. 어,
그래서 전주에서 읽기 시작했는데 <laughs> 전주 사람인 거 알게 돼서 그러면 괜히 더 뭔가 신기한 느낌이 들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,
그렇게 해서 읽게 됐어요. 근데 이 친애하는 미스터 최라는 제목이 나중에 어느 순간 이제 초중반을 넘어가면 책에 되게 애틋하게 느껴지는 제목의 느낌으로 바뀌어요.
음,
그리고 다 읽고 나면 이제 끝을 아시겠지만 제목님은 되게 슬픈 <laughs> 제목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되게 막 젊었을 때 펄펄 뛰는 에너지도 있고 아이를 낳고 났을 때에 좀 달라지는 지점도 있고 개인사가 좀 힘들어질 때 그런 것들도 있고 이게 서간문이지만 최정호 씨의 글은 거의 실리지 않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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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쵸.
거의 이제 최정호라는 분이 어떻게 보면 눈이 밝은 분이라 사노요코라는 사람의 글의 매력을 되게 빨리 알아채서 사노요코의 편지를 모으는 걸 되게 일찍 결심을 했기 때문에 이게 출간을 목적으로 정말 정리가 되면서 최정호 씨의 글은 거의 실려있지 않고 사노요코의 좀 일방적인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편지들이 모여 있어요.
음, 음, 네, 음. 그러니까 팩스로 주고 받을 때도 꼭 나중에 원본을 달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.
근데 네, 맞아요. 네, 이게 좀 안타까운 게 2005년의 마지막 편지예요.
네,
근데 2010년에 사노요코가 이제 암 투병을 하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마지막 5년 동안에는 편지가 없다는 게 아마 안 썼기 때문이 아니라 팩스라든가 현대의 전자문물을 통해 교류를 했기 때문에 편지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그렇게 치면은 둘의 연락은 더 자유로웠겠지만, 더 편했겠지만, 읽는 사람으로서는 그 5년의 공백이 좀 아쉽기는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그 아쉬움이 크지 않을 정도로 이 전체 실려있는 편지들이 정말 너무 좋아요.
네,
정말 이 필터링, 그러니까 조금은 다듬어서 <laughs> 출간이 됐겠지만 다른 에세이에 비해서도 진짜 살아있는 그대로의 이야기들, 그리고 너무 특이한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노요코라는 작가의 글을 좋아하는 분이거나 아니더라도 읽어보면 되게 큰 매력을 느끼실 것 같아요.
네. 기록이니까, 네. 음. 굉장히 많은 책을 내셨더라고요.
아, 네네.
그중에 한국에 번역된 거는 되게 일부분이고, 예전에 사노요코 책 봤을 때보다 이 책을 읽고 나니까 다른 책들이 좀 많이 궁금해지긴 했어요.
네. 네, 맞아요. 네. 이게 누군가는 잡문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장르 에세이들이긴 한데, 잡문이 잡스럽다라는 뜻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렇지 않거든요.
네.
그 글 자체가 한편 한편 누구는 시시껄렁한 얘기라고 일상적인 얘기니까 생각할 수 있지만 읽고 나면은 되게 그 한편 한편이 품격 있는 잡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특유의 느낌이 되게 좋아요.
음, 음, 음,
그건 아마 이 책을 읽어보시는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노력해서 가꾸어낸 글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사노요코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매력인 것 같더라고요.
음, 네.
그래서 다시 한번 사노요코라는 사람에 대해, 작가에 대해 신뢰가 생겼고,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젊은 날의 기록이 엄청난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
음, 음, 맞아요.